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보은 럭키 부동산입니다. 충북 보은군 토지 매물인데요. 환경 좋은 마을 2차선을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보전관리지역 지목답 638평인데요. 현황은 밭입니다. 바로 개울 큰 계곡 옆인데요. 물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. 본 토지는 이렇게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2차선을 접하고 있어도 단차가 높기 때문에 진입은 이렇게 합니다. 입구에 호두나무가 한 그루 있네요. 5m 접도 구역이 적용되는 곳이고요. 현재는 들깨를 심고 있습니다. 농업용수, 농업용 전기는 되어 있고요. 바로 개울 옆이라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보존관리지역 현황 밭입니다. 638평이고요. 2차선 접하고 있습니다. 농업용수 전기 되어 있고요. 땅 모양 좋습니다. 이곳은 정말 좋은 곳인데 환경이 아주 좋죠. 전원주택 짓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. 이렇게 임시 농막이 하나 되어 있네요. 사시사철 물이 흐르는 곳인데요. 올해는 이곳이 비가 많이 오지 않았습니다. 다른 곳은 비가 많이 와서 비 피해도 있는데 이곳은 항상 물이 많이 흐르는 곳인데요. 이 구간만은 그렇게 많이 흐르진 않고 비가 많이 올 때는 이곳을 거쳐서 저 아래쪽으로 흘러갑니다. 아주 느낌 좋은 개울 접한 땅입니다. 토질 좋고요. 전원주택 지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남향을 바라보고 집을 지으면 이런 배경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사방 경치가 좋았어요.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농막 아닙니다. 농막 안에는 이렇게 임시 이렇게 씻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네요. 비도 피할 수 있고 임시로 식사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옆으로 수로가 지나가고요. 드론 영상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